누워서 어깨와 등, 가슴을 풀어주는 동작을 하시겠습니다. 양발은 어깨 넓이로 편안하게 벌리시고 양손도 아래로 편안하게 두세요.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 코끝을 보세요. 코를 통해서 명치 부위를 바라보시고 명치를 통해서 꼬리뼈를 내려다보세요. 꼬리뼈를 의식하시며 마음을 고르시고 숨을 고릅니다. 자, 이제 왼팔을 힘을 쭉 빼셔서요. 왼팔을 천천히 바닥을 훑듯이 하면서 올려보세요. 올라가는 데까지 올렸다가 또 천천히 내리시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여주세요. 왼팔을 들어서 바닥을 훑듯이 올려보세요. 올렸다가 또 내리시고 아까보다는 조금씩 더 동작이 커지네요. 자, 천천히 왼팔을 들어서 올라가는 만큼 올리시고 힘 빼주세요. 할 수 있는 동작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 안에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오른팔을 천천히 바닥을 훑듯이 올라가는 만큼 올렸다가 억지로 올리지 마세요. 그 다음에 힘 빼시고 내리시고 다시 천천히 바닥을 훑듯이 오른팔로 힘을 빼서 쭉 올렸다가 끄트머리에서 멈춰주세요. 힘 빼시고 호흡하시면서 이완하십니다. 자, 천천히 내리시고요. 한 번 더 천천히 오른팔을 올리시되 바닥을 훑듯이 팔에 힘을 빼주시고 바닥에 밀착시켜 주세요. 올라가는 만큼 올렸다가 더 이상 안 가면 거기서 힘을 빼시면서 호흡을 해보세요. 그러면 또 이완이 됩니다. 천천히 내리시고요.
호흡하시고 이번에는 양팔을 동시에 합니다. 바닥에 팔이 마치 어떤 묵직한 느낌, 무겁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훑듯이 양팔 동시에 올렸다가 멈추시고 또 천천히 내리면서 바닥을 훑듯이 내리시고요. 다시 천천히 팔에 힘 빼시면서 반원을 그리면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렸다가 멈추세요. 또 힘 빼면서 내리시고 한 번 더 바닥을 훑듯이 천천히 위로 올려서 마치 귀 옆에 갖다 붙인다는 느낌으로. 그러나 억지로 하지 마세요. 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동작을 하시면서 좋은 기분, 편안하고 이완이 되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자, 이번에는 팔을 돌려볼게요. 왼팔을 쭉 여기까지 올렸죠? 그 다음에 그대로 몸을 감싸듯이 하면서 원위치 오시고 다시 바닥을 훑듯이 내 몸을 훑듯이 이렇게 감싸고서 한 팔을 돌려주세요. 올렸다가 한 팔을 돌리시고 크게 내 몸을 감싸듯이 내리시고 한 번 더요. 올렸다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여주세요. 자, 반대로 합니다. 내 몸 안에서 밖으로 몸을 훑듯이 돌리시고 훑듯이 돌리시고 훑듯이 돌리시고. 예, 좋습니다. 팔에 힘 빼주시고 이제는 오른팔을 움직입니다. 다시 바닥 훑듯이 올렸다가 내 몸을 훑듯이 혹은 몸을 커버 막듯이 내렸다가 원위치. 손가락은 약간 살려주세요. 돌렸다가 원위치. 내가 팔이 돌아가는 범위 내에서 돌리시는 거예요. 돌렸다가 원위치. 천천히 자연스럽게 내 어깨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빼주세요.
자, 이제 반대로 갈게요. 안에서 밖으로 내 몸을 커버하듯이 천천히 바닥을 지나갈 때는 힘을 빼서 바닥을 훑어준다는 느낌으로 내 몸을 커버해서 내 몸을 훑듯이 돌렸다가 돌리시고요. 마치 어깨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때 요령은 손을 돌린다는 것 생각보다는 팔꿈치를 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팔꿈치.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팔을 한번 해볼게요. 양팔을 위로 올리면서 교차해서 내 몸을 훑듯이 내려왔다가 투, 이완, 올려서 여기까지 올렸죠? 그리고 교차하면서 내 몸을 마치 커버하듯이 원을 그리시는 거예요. 서로가 밖에서 안으로 원을 그리면서 어깨를 풀어줍니다. 근데 손을 돌린다는 생각보다는 팔꿈치를 돌린다고 생각하셔서 팔꿈치를 활용해 주세요. 밖에서 안으로 돌리시고, 자, 원위치 반대로 해볼게요. 안에서 밖으로. 물론 점점 동작은 커지지만 무리하게 억지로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동작을 하시면서 내 어깨의 유연성, 몸의 풀어짐에 따라서 그 흐름을 따르시면서 자연스럽게 하시다가 그 자연스러움이 점점 더 확장이 되는 겁니다. 돌리시고요. 등은 바닥에 착 밀착시킨 상태에서 안에서 밖으로 돌리는 겁니다. 자, 한 번씩 해볼게요. 양팔 들어서 머리, 가슴, 몸통을 감싸면서 한 바퀴 왔다가 반대로 안에서 또 밖으로 천천히 스트레칭 하듯이 자연스럽게. 다시요. 밖에서 안으로 원을 그리시고 왔다가 반대로 안에서 밖으로 자연스럽게 팔꿈치를 돌리시되 그 자연스러움이 점점 더 커져서 원이 커지는 거죠. 마치 팔이 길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교차. 자, 밖에서 안으로 가슴 앞에서 교차하면서 다시 단전 앞에서 몸통. 이게 돌아갈 때는 이렇게 바닥을 훑어주듯이 팔에 힘을 빼주세요. 반대로 합니다. 밖에서 안으로. 자, 팔다리 힘 빼시면서 또 이완하시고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